삼백팔십구 번 곡선 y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a 위의 점 일 콤마 k에서의 접선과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이분의 구일 때 a 플러스 k 값은? 자, 대략적인 문제 개형이 요 이 차 곡선이 있는데 이 이 차 곡선에서의 접선, 여기가 일 콤마 k라고 둡시다. 여기서 이 접선과 x축 뭐 여기 있고, 자, x축을 여기다 긋겠습니다. x축 여기 있고 y축 여기 있다. 그러면 이 접선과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물어보는 거다. 이 위치가 바뀔 수는 있겠죠. 대략적인 개형은 이런 뜻이다. 자, 그러면 얘를 에프엑스라고 둔다면 우리가 이 접선 방정식 세워야 되고 이 접선과 x축이 만나는 점좌표 그리고 이 접선과 y축이 만나는 점좌표 구하면 이 길이 이 길이 구할 수 있죠. 그럼 넓이도 구할 수 있다. 에프엑스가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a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위의 점 일 콤마 k죠. 그러면 일 콤마 k 대입하면 x자리에 일, y자리에 k 집어넣으면 k는 이 마이너스 오 플러스 a, 즉 여기서 도출할 수 있는 게 k가 a 마이너스 삼이 된다. 일단 이거 구해놓고 우린 일 콤마 k라는 점 좌표 알고 기울기를 알아야지 접선 방정식 세울 수 있죠. 기울기를 알려면 f'x부터 구해야 된다. 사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된다. 우리가 궁금한 거는 에프 일이죠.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일. 즉 점좌표와 기울기를 알기 때문에 얘 두 개를 활용을 해서 접선 방정식 세우면 y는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k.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. 그러면 이 접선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플러스 일입니다. 그럼 우리 이 점 좌표부터 구하자. x 절편이죠. 즉 y 값에 영을 들어가면 y 자리에 영 집어넣으면 영은 마이너스 x 플러스 k 플러스 일, 자, x는 k 플러스 일이 된다. 즉 이 점 좌표가 k 플러스 일, 영이라는 것입니다. 그 다음 이 점 좌표는 y 절편 x 자리에 영 집어넣으면 y 값이 k 플러스 일이 나오죠. x 절편, y 절편 둘 다 k 플러스 일이다. 이 거리가 k 플러스 일, 그리고 이 거리도 k 플러스 일이 되겠죠. 그럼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k 플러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일이 된다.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. 얘가 바로 이분의 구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도출할 수 있는 게 k 플러스 일의 제곱이 바로 구라는 거죠. 그럼 k 플러스 일은 뿔마 삼이 되는데 k는 마일 이상이 돼야 된다. 자, k가 될 수 있는 거는 K 플러스 일이 삼이다. 그럼 일 이항시키면 K는 이 하나 나오죠. 그 다음 K 플러스 일이 마 삼이다. 그럼 일 이항시키면 K 값은 마사 나오죠. 두 개가 나오는데 조건에서 K가 마 일 이상이더라는 조건이 있으니 K 값은 이가 된다. 마이너스 사는 탈락. K가 이다. 결론적으로 A는 K 자리에 이 집어넣었을 때 A 값은 오가 되겠죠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A 플러스 K입니다. 오 플러스 이 계산해주면은 칠이 된다. 정답은 이 번입니다.